안녕하세요 여러분. 현대엔지비 기술교육팀 박명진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현대엔지비의 소프트웨어 reskilling 교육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소프트웨어 reskilling 교육의 탄생 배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차 산업은 지속적인 기술적 변화를 겪고 있는 분야입니다. 특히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인 에스디비로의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소프트웨어 경쟁력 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전 세계의 자동차 업계에서는 소프트웨어 제어 분야 조직을 확대하면서 기존 조직의 직무 전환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어떻게 조직의 인력을 운용할까와 관련하여 많은 기업들이 기존 인력의 reskilling, 재교육을 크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현대엔지비는 이러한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빠른 변화를 거듭하는 자동차 산업에 발맞추어 대응하고 각 기업의 소프트웨어 기초 역량을 교육을 통해 확보하게 해주는 체계적인 소프트웨어 reskilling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 박명진 매니저와 현대엔지비 소프트웨어 reskilling 교육의 대상과 구성, 특징, 실적까지 함께 살펴보시죠. 우선 소프트웨어 reskilling의 대상과 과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소프트웨어 reskilling 교육은 소프트웨어로 직무가 전환된 사람 또는 전환되길 희망하는 사람, 그리고 소프트웨어 유관 업무를 수행하는 인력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이분들을 대상으로 소프트웨어 reskilling은 크게 basic 코스와 advance 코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reskilling 교육은 일반적인 차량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세스인 V사이클을 기반으로 교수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중 basic 코스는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세스 전반에 관한 이해와 V사이클의 첫 단계인 소프트웨어 요구사항 분석과 설계와 관련하여 요구사항서 작성 업무 역량 강화를 위한 코스입니다. Advance 코스는 소프트웨어 구현과 관련하여 embedded 연관 업무 수행 능력 강화를 위한 코스입니다. 이러한 역량을 다지기 위해 basic 코스는 세 개의 과정을 십 일 동안, advance 코스는 네 개의 과정을 이십 일 동안 대면 교육으로 진행합니다. 그렇다면 현대엔지비 소프트웨어 reskilling만이 가지는 특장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소프트웨어 reskilling은 일반적인 차량 소프트웨어 개발 프로세스인 V사이클을 기반으로 과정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요구사항 분석부터 embedded 소프트웨어 구현 역량까지 체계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소프트웨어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는 교육생들도 소프트웨어 기반 지식뿐만 아니라 현업 적용도가 높은 지식까지 쌓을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프로젝트 중심 교육입니다. Basic 코스와 advance 코스 모두 교육 마지막에 가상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교육생분들은 그동안 교육에서 배운 내용을 실전 프로젝트에 적용해보게 됩니다. 이를 통해 교육 내용에 대한 이해를 다시 한번 더 다지고 현업에 바로 적용해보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개인별 교육 결과 레포트를 제공하여 교육 사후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개인별 교육 결과 레포트에서는 교육 과정별 결과 및 프로젝트 내용을 전체적으로 분석하여 교육생분들이 스스로 본인의 약점을 체크하여 보완할 수 있게 됩니다. 올 한 해 동안은 basic 코스와 advance 코스가 십여 차수 진행되었습니다. Basic 코스는 전반 만족도 사 점 사 점, 순 고객 추천 지수는 오십 점을, advance 코스는 전반 만족도 사 점 칠 점, 순고객 추천 지수 칠십구 점으로 많은 교육생분들이 소프트웨어 reskilling 교육에 만족하셨습니다. 특히 실제로 수강한 교육생분들께서는 화면과 같은 후기를 남겨주었습니다.
Wow!
이처럼 현대엔지비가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reskilling 교육은 embedded 소프트웨어 분야의 초심자에게 필요한 강의를 학습자 수준에 적합한 난이도로 제공하고 실제 현업 업무를 수행해 볼 수 있는 기회까지 주는 reskilling 분야의 차별화된 교육과정입니다. 여러분께서 조직 확대, 직무 전환에 따른 직원들의 소프트웨어 reskilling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소프트웨어 reskilling 교육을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회사가 급변하는 자동차 산업 환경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적응하여 자동차 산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시는데 분명 현대엔지비 소프트웨어 reskilling 교육이 기여할 것이라 믿습니다. 이상으로 소프트웨어 reskilling 교육을 설명드린 박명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